kSClan kS CUP Season 투 패자전 경기입니다. 킹펙스와 토템의 부활의 경기 함께 만나보시죠. 어서 들어오십시오. 옐로우 tier의 두 선수들 Hyuk(T) 선수와 bigbear(Z) 선수가 민스트럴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어서 들어오십시오. 어제와는 확실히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 어제는 승리를 했었던 팀들의 경기였다면 오늘은 패배를 해서 패자전으로 내려온 두 팀이기 때문에 분명히 무게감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Hyuk(T) 선수와 bigbear(Z) 선수는 한 번 만났습니다. 현재 지금 옐로우 tier 일 위와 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두 선수인데요. 프로리그 팔월에 만나서 팔월에 만나서 Hyuk(T) 선수가 라데온에서 승리를 거뒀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참 중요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미 한 번에 최근에 물론 이제 팔월은 조금 먼 거, 시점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올해 안에 육 개월 안에 만나서 경기를 펼쳐서 승리를 거뒀다라는 것은 분명히 기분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Hyuk(T) 선수가 중요할 것 같네요. 경기 만나보시죠. 다섯 시 Hyuk(T) 선수입니다. 큰 입구를 좁혀주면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요. 십이 도로 앞마당에서 선택해주는 bigbear(Z) 선수입니다. 왼쪽 자리다 보니까 약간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 앞마당 hatchery가 건설되지 못했어요. 약간의 boosting 차이. 그리고 좋은 타이밍에 정찰을 만납니다. 사실 Hyuk(T) 선수가 정찰 타이밍이 틀린 타이밍, 그러니까 정석인 타이밍을 보내줬었기 때문에 뭐 크게 다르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적어도 상황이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큰 입구를 좁힌 것을 확인한 Hyuk(T) 선수입니다. 음, 살짝 투서플까지 봤네요. 이거는 어쨌든 이인용 전장이다 보니까 구풀류를 한 번에 의식은 했던, 했다라고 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싸움 에스씨비가 이겨요. 앞마당 command 올라가줍니다. 어? Marine cancel했죠? Marine 취소하고 에스씨비를 꾸준하게 찍었습니다. 이거 아, 이거 십이 도로 앞마당인 걸 보자마자 barracks 불 들어오는 거 보여주기만 하고 marine을 취소하고 에스씨비를 하나 더 찍었습니다. 그 얘기는 사실 어느 정도 이렇게 투서플로 했었을 때 살짝 인구수가 막히는, 투서플이 완성되기 직전 타이밍에 인구수가 막히는 그런 타이밍이 있는데 marine을 한 타이밍 쉬어주면서 이 에스씨비가 결국 지장 없이 꾸준하게 나오는 약간 배를 불리는 선택을 한번 했다. 이게 뭐 배가 불리는 게 뭐 엄청 심대할 정도로 많이는 분리 그런 차이냐 그런 건 아니에요. 네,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은 이런 작은 미세한 차이가 사실 옐로우 티어쯤 되면은 이런 작은 차이부터 스노우볼이 굴러가는 경우가 종종 보이기 때문에 옐로우 티어다 보니까. 예. 오! 메카닉이네요. 그래서 마린을 취소했다라는 의미도 사실 이렇게 되면은 어느 정도는 납득이 되죠. bionic을 갈 게 아니니까 마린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 아닌 거잖아요. 안쪽에서 삼 회차로 올라가고 있는 bigbear 선수입니다. 저그도 십이 드론 앞마당으로 출발했기 때문에 기분 좋게 플레이할 수 있거든요. 한 가지 변수는 이제 이게 bionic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느냐거든요. 저글링 숫자가 많이 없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다면은 barracks를 띄워가지고 시야 확보한 다음에 overlord를 보여주는 그런 식의 전략도 주, 보이기는 한데 지금 일단 마린을 꾸준하게 찍어주고 있습니다. bigbear 선수 입장에서는 마린 숫자가 어쨌든 꾸준하게 나오고 있어요. armory죠. 이거 지금 마린 숫자가 나는 bionic이라 bionic이야 라고, 그리고 마린 숫자 딱 이 정도 있는 거 one barrack 엠베아카야, 약간 이런 식으로 지금 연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린이 이 위치에 있는 것도 그런 의미예요. 마린이 더 늘어나지 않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그리고 이 vulture를 본다면은 지금은 그냥 정찰이 안 된 거거든요. sunken이 없어요. bionic인 줄 알았으니까 bionic 타이밍은 지금 안 올라가는 게 맞으니까. 근데 이제서야 올라갑니다. 저글링이 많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요. 무엇보다 sunken이 늦었기 때문에 이 vulture에 의해서, 첫 vulture에 의해서 조금 휘둘릴 것 같습니다. 여기서 드론 두 기 정도만 잡을 수 있으면 대박 칠 수 있거든요. 하나 안쪽으로, 아 이거 그냥 올라가는 판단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지금 저그가 최적화가 깨져가지고 구뮤탈이 한 번에 안 찍혔어요. 이것만으로도 사실 피해라면 피해를 할 수 있겠습니다만 여기서 드론이 잡힌다는 게 문제예요. 하나 두 기까지만 잡아도 할 일 하거든요. 이거 올라가야죠. 컨트롤하면서 시간 최대한 벌어줘야죠. 오, 잡힐 뻔했어요. 아, 언덕 때문에 시, 그래도 시선이, 시간이 많이 뺏겼습니다. 뮤탈리스크가 구 뮤탈이 나와야 될 타이밍에 칠 뮤탈이 찍혔다라는 거, 최적화가 찍혀, 깨졌기 때문에 칠 뮤탈이 찍혔고, 이렇게 되면은 사실 구 뮤탈이 지금 확인, 활약할 수 있는 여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인 걸 확인하면은 그 다음을 바로 준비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엇박자로 들어왔던 vulture 하나가 아니죠. Hyuk 선수가 심리전을 통해서 잘 숨겼던 marine들, marine을 계속 bionic을 찍어주는 액션을 보여줬던 게 결과론적으로 Hyuk 선수가 bigbear 선수를 속이면서 첫 vulture 크게 재미를 보게 됐어요. 다, 다음 멀티는 다섯, 일곱 시 쪽으로 가져갑니다. 동선상 사실 아홉 시를 가져가도 되기는 한데 아무래도 이거는 딱 스캔 같은 거 뿌려보고 어 멀티 어딨지? 계속 찾으라는 얘기인데 골리오닉이네요. 한 번 더 꼬았습니다. 이거 bigbear 선수가 이거 정찰 안 되면 좀 많이 타, 많이 아플 것 같은데요. marine, 이렇게 되면 marine을 많이 찍은 게 도움이 돼요. 엠베를 확인할 수 있느냐가 중요한 건데 엠베를 확인하지 못하면은, 그래서 사실 지금 저는 골리앗들이 factory 지역과 앞맛, 저 본진 command 사이를 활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테란이, 그쵸, 이거 지금 hive 가잖아요. 아니 queen을 찍는다. 럴커가 아니란 얘기예요. mutalisk만 그 고, 골리앗만 이제 mechanic이라구나 생각하겠는데 지금 시야상 barracks가 돌아 어 medic 찍혔어요. 이러면은 lurker 준비돼야 되거든요. 지금 queens를 올려서 hive를 넘어갈 수 있는 Great Spire 같은 tech tree가 준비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빠듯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빠르게 hive를 늘 찍기도 애매하고 럴커를 가기도 애매하고 지금 상황이 되게 애매해졌어요. bigbear 선수가 이거 테란이 나오는 타이밍을 한번 끊어줘야 되는데 이걸 끊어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거 marine이 업그레이드 되는 타이밍에 들어올 거라. 예, 아무래도 안 돌아갑니다. 본진 스캔까지 찍어봤습니다. mutalisk 방일업이에요. 골리앗도 방일업 찍었고요. 이거 marine 공일업 되면 나가거든요. 일단 stim, stim 사업 다 끝나는 타이밍에 나갑니다. 그래서 골리앗, 그 mutalisk가 시간을 벌기 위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데 어느 정도 turret도 많이 건설이 돼 있기 때문에 Hyuk 선수가 대응하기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bigbear 선수는 zergling mutal로 다 골리오덱을 상대해보려고 하는데 어, 생각보다 많이 맞았습니다. lurker 이제 준비 중.
마린 공일업 됐죠. 이게 문제인 거예요. 골리앗이 일, 마린이 공방 일업에, 아죠, 마린이 사업에 stim 됐고 공일업 딱 맞춰서 나오는 이 타이밍이 진짜 아프다는 거예요. Ensnare 뿌려봅니다마는 싸우는 위치 테란 괜찮은데요 이거? 뒤에 마린 추가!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저그는 방일업만 돼있고 골리앗과 마린은 업그레이드가 하나씩 돼있기 때문에 이 교전에서 완벽하게 승리하는 Hyuk 선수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골리앗들이 맷집을 쓰고 마린들이 뒤에서 디펜스를 해야 되는데 안되죠. 지지!